푸틴이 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기 직전입니다. 러시아의 일반 시민들까지 축출하여 동원령을 내리고 있고 우크라이나 정세의 대대적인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 국군과 미군이 활약할지 주목됩니다. 유럽에선 나토의 최고 의사결정기관인 북대서양이사회가 나토의 한국 대표부를 긴급 설치하였습니다. 미군의 이지스함과 핵항모는 동해안으로 집결하였고 미국 부통령이 한국의 디엠지로 방문합니다. 자, 그럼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푸틴의 동원령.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개전 초 러시아의 압승으로 예상됐던 국면이 바뀌고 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점령당한 동부 지역을 우크라이나가 육 일 만에 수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러시아 국경에서 불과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제이의 도시 하르키우를 수복한 데 이어 동부 돈바스 지역까지 탈환하기 직전인 상황입니다. 이미 돈바스의 절대적 보급로인 쿠판스크와 이지움이 우크라이나 손에 떨어졌기 때문에 돈바스의 탈환 역시 시간 문제라는 분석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러시아는 지금껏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 때 두 번의 동원령을 내렸는데 이번에 세 번째 동원령을 내린 것입니다. 동원된 숫자는 삼십만 명으로 티 구십 엠과 같은 스텔스 전차를 비롯해 총력을 기울여 반격을 알린 상황입니다. 둘째, 나토 한국대표부 개설 승인. 발등에 불이 떨어진 유럽연합은 긴급히 한국을 찾고 있습니다. 이미 유럽 동부 대부분은 한국산 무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를 도입하기로 한 데 이어 노르웨이에선 천무를 도입하였고 슬로바키아는 전세기를 빌려 사절단을 한국으로 보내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긴박하게 돌아갑니다. 푸틴이 전국민 무장을 예고하면서 서방 국가와 러시아 간 전력 차이가 급격히 기운 상황입니다. 이미 유럽연합이 지속적인 군비 감축으로 전력이 약화된 상태인데 러시아가 총 동원령을 내린다면 한국산 무기로만은 감당이 힘들다는 분석입니다. 냉전시대 러시아가 동원 가용한 숫자가 팔백사십만 명이란 것을 감안할 때 인구가 더 증가한 지금은 천만 명에 이를 수도 있다는 보고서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러한 상황을 대한민국 국군이 타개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국은 세계 육 위 군사대국으로 이미 삼 년 이상 훈련된 특수부대만 수만 명에 이르면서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키포인트가 된 상황입니다. 특히 전쟁이 심각해질 경우 한국이 직접 러시아 본토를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유럽에선 최고의 전략적 우군으로 떠오른 상황입니다. 셋째, 미 부통령의 방한.
미국의 부통령 해리스가 한국으로 옵니다. 최근 미국은 오랫동안 유지하던 협력주의를 버리고 자국 우선주의로 돌아섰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화되고 미중 패권이 심화되자 모든 동맹국들의 보조금을 없애고 세금을 매기기로 한 것인데 전 세계 동맹국들이 반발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한국과의 대립에 부담감을 느껴 재협상을 할지 주목됩니다. 러시아의 대규모 동원령, 중국의 반도체 굴기, 북한의 핵법제화 등 공산국가의 집단적 굴기가 일어나는 상황에서 한국과 틀어지면 곤란하기 때문에 부통령이 직접 방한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먼저 방한 후 가장 먼저 디엠지에 방문합니다. 디엠지는 해안 상륙과 함께 주요한 진격 루트로 통일 한국 시나리오에 빠질 수 없는 지역입니다. 북한이 핵법제화를 한 뒤 미국의 핵우산이 의문점을 갖고 있는 가운데 다시 한번 한미동맹의 위력을 과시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미국의 에프 삼십오 에이 연합훈련, 한반도 핵항모 전개, 사이버 안보와 미국의 우주군까지 비핵화를 담보로 최첨단 지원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공산국가의 지속적인 무력 시위로 세계 정세가 흔들리는 가운데 한국의 역할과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한국이 어떤 식으로 헤쳐나갈까요? 세종튜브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